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축산업계에 왜 바이오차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오늘은 그러한 바이오차의 핵심 요소인 H C, O C 몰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오차의 핵심은 탄화 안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탄화 안정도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 H C, O C 몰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이오차는 탄화 안정도가 높을수록 고품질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이오차를 저탄소 분야에서 바이오차를 활용하는 방법은 바이오차를 땅속에 투입하는 방법입니다. 바이오차를 땅속에 투입함으로써 땅속에 탄소를 가둬두는 효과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땅속에 탄소가 오랜 기간 동안 안정화된 것이 핵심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속에서 탄소가 오랜 기간 동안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이 탄화 안정도가 높아야만 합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드린 탄화 안정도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H C 몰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H C 몰비의 개념입니다. H C 몰비의 개념은 수소와 탄소의 질량을 각각의 몰 질량으로 나누어 계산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수소와 탄소의 질량으로 나눈 값과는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령 어떤 바이오차에 수소가 이 그램이고 탄소가 이십사 그램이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이 몰 질량의 비로 나눌 경우 수소는 몰 질량이 약 일 그램 per 몰로 알려져 있고 탄소는 약 십이 그램 per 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소를 살펴보면 이 그램을 몰 질량인 일 그램 per 몰로 나누면 이 몰이 나옵니다. 그리고 탄소 이십사 그램을 탄소의 몰 질량인 십이 그램 per 몰로 나누면 이 몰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질량의 H C 몰비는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단순히 질량으로 나눈 값은 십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그 값과는 많은 차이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O C 몰비도 사실은 같은 개념입니다. 다만 이제 아까 H C 몰비 비율은 수소인 경우고 O C 몰비는 산소인 것이 다르다. 그 부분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개념으로 산소와 탄소의 질량을 각각의 몰 질량으로 나누어 계산한 것이 O C 몰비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바이오차의 적정 H C, O C 몰비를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적인 기준은 H C 몰비 영 점 칠 미만, O C 몰비 영 점 사 미만을 동시에 충족할 경우에 해당합니다. 근데 작년도에 국내 비료 공정규격에 등록된 H C 몰비, O C 몰비의 기준은 and가 아니라 or입니다. 즉 H C 몰비 영 점 칠 미만 또는 O C 몰비 영 점 사 미만. 그래서 이 둘 중에 한 가지만 충족을 하면 비료 공정 규격에는 인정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기준보다는 상대적으로 완화된 규정이 비료 공정 규격에 적용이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바이오차의 H C, O C 몰비는 낮을수록 고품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수치가 낮을수록 안정적인 탄소 구조를 갖고 탄소가 안정적인 구조를 가져야만이 분해가 잘 되지 않는 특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분해가 잘 되지 않아야만이 땅속에서 오랜 기간 동안 탄소를 저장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바이오차의 H C, O C 몰비의 수치는 이 탄화 안정도와 매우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고, 그 탄화 안정도가 높을수록 H C, O C 몰비는 수치가 낮고, 그래야만이 비로소 탄소를 오랜 기간 동안 땅속에 저장할 수 있다. 네, 오늘 강의는 그 바이오차의 핵심인 H C, O C 몰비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간혹 H C, O C의 단순 질량비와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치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해주시고 바이오차의 품질을 고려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강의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